안녕하십니까, 김명구 과장입니다.
예, 과장님. 최근에 맡으신 일 중에 안타까운 고객 사연이 있다고 들었는데요. 어떤 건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칠십이 세쯤 되시는 분인데 어, 암 진단을 받으셔가지고 병원을 그 다니시고 계신 상황이었는데 혼자 거주하시고 잘 이렇게 소멸시효를 만들어 가고 계시다가 최근에 병원 다닌다고 차를 하나 구입을 하셨는데 이게 압류가 되는 바람에 소멸시효가 중단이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쭤봤더니 어, 차량 가격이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고 그냥 병원 다닐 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 구입했다고 하셨는데 이 정도는 괜찮을 거라고 혼자 판단하셔가지고 차를 구매하시고 저한테 말씀 안 주셨는데요. 이 차량은 백오십만 원이든 십오만 원이든 내 명의로 되는 순간, 어, 압류가 이루어지고 이로 인해 소멸시효가 중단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설마 이것쯤이야 하는 생각이 소멸시효를 중단시키기 때문에, 어, 재산상의 변화, 사소한 거라도 발생하게 되면, 어, 전문가한테 꼭 상담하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.